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3월 28일 금요일 두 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압도적인 승리 가능성을 거의 유일하게 예측했던 폴리마켓이 윤석열 대통령의 4월 중 퇴진 가능성을 63%로 전망했습니다. 매우 높아진 수치입니다. 폴리마켓은 3월 20일부터 윤 대통령이 5월 전에 한국 대통령직에서 물러날 것인가란 질문을 하는 사이트를 개설하고 참여자들의 현금 베팅을 받고 있습니다. 3월 중에 퇴진 가능성은 32%까지 떨어졌다가 6%로 마감된 바가 있는데요. 반면 3월 20일부터 시작돼서 일주일 정도 지금 베팅하고 있는 이 4월 중 퇴진 가능성이 갑자기 63%로 치솟았습니다. 매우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이 사이트에는 지금까지 20억 원 넘는 돈이 걸렸고요. 폴리마켓 측은 전례를 볼 때 이 베팅 액수는 곧 1,000억 원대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3월 중보다 훨씬 지금 참여자들의 열기가 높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폴리마켓의 윤 대통령 4월 중 퇴진 전망은 이재명이 선거법 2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뒤에 2배가량 상승했습니다. 여론과 정치, 재판, 국제관계, 경제적 데이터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런 수치들을 취합해서 내놓는 이 시장의 전망 수치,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습니다. 며칠 전부터 헌재 안팎에서는요, 6대2, 보는 측에서는 2대6으로 윤 대통령 탄핵이 인용될 것이라는 소문이 계속 나돌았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이 소문을 좌파들이 선전선동 차원에서 퍼뜨리는 마타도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가 이제 그 윤 대통령의 이 침묵은 이어지는데 이재명이 선거법 2심 유죄를 받을 게 거의 확실하다 이러고 있던 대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완전 무죄로 판결이 나면서 이 수치가 지금 요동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낮까지 여러 여야 정치인들 또 법조인들과 두루 통화도 하고 접촉을 해본 결과 이게 막연히 6대2가 마타도어가 아닐 수 있다는 얘기가 지금 확실해지고 있어요. 뭐냐면 많은 보수 우파들, 저도 그랬습니다. 지금 아직은 또 그러고 있고 철석같이 믿고 있는 김복형 재판관의 이 한덕수 대행 판결문을 좀 잘 뜯어봐야 한다. 그 속에 틈이 있다는 얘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김복형 재판관은 한 대행이 조한창, 정계선, 마은혁 후보자를 헌재 재판관에 임명하지 않은 것이 헌법과 법률에 위배되지 않는다는 별도의 의견을 달아서 한 대행에 대한 탄핵 기각에 찬성을 했죠. 그때도 보수 우파들은 왜 이 정형식이나 조한창처럼 기각하지 않았느냐, 여기에 일말의 의구심을 가졌어요. 그런데 그때는 별일 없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김복형 재판관이 그때도 국무총리 이하의 각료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았을 때 그에 대한 국회의 탄핵 정족수는 대통령에 준하는 200석이 아니라 151석이면 된다. 그 이상이면 된다는 좌파 그리고 김형두 재판관의 견해에 동조했습니다. 이 판결은 이재명 민주당이 탄핵의 칼을 마음대로 휘두를 수 있는 길을 열어놨죠. 경위야 어쨌든 김복형 재판관은 치열했던 이 정족수 논란에서 이재명 민주당과 국회의장 우원식이 밀어붙인 151명 정족수에 손을 들어준 사람입니다. 이 대목을 한번 명심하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김복형 재판관은 물론 다른 재판관들도 마찬가지긴 했지만요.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그리고 한대행의 소위 내란 방조 혐의 등 윤 대통령의 탄핵 선고와 연결 지을 수 있는 어떤 힌트도 남겨놓지 않았어요. 밝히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대목도 지금 과연 김복형의 진짜 복심은 무엇인가 지금 알 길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보수 우파들, 김복형 재판관은 이런저런 경력, 성향을 볼 때 무조건 우리 편이야 하고들 계시는데 이게 아닐 수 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제가 여야뿐 아니라 중도 성향의 정치인이나 법조인들과도 접촉했더니 김복형 믿다가 큰 코 다칠 수 있다, 이런 얘기 지금 합니다. 우리는 당초에 98.3%의 확률로 선거법 2심에서 이재명이 피선거권 박탈형을 받을 것이라고 예측했었습니다. 저는 좀 부끄럽지만 거의 100%라고 여기저기 얘기하고 다녔어요.
그 근거로 내세웠던 게 경북 포항 출신의 대구에서 고등학교까지 다닌 최은정 재판장이 전남 순천 출신의 주심 이예슬, 광주 토박이인 정재오 판사를 결국에는 누르고 유죄 판결은 하지 않겠느냐, 피선거권 상실형은 내릴 것이다, 이렇게 하는 그 믿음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결과는 어처구니가 없었죠. 우리는 이재명과 좌파 카르텔을 너무 얕잡아 봤는지 경시했는지 모릅니다. 김복형 재판관이 경남 거제에서 태어나 부산에서 여고까지 다녔고 TK인 조희대 대법원장의 추천으로 재판관이 된 이 중도 우파라는 사실만 너무 믿고 있는 것은 지금 아니었겠는가, 믿어온 건 아니었겠는가, 이런 자괴감을 지금 여러분이 느끼실 겁니다. 이재명은 법률특보인 민주당 의원 최기상을 보내서 집요하게 정재호를 회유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재호와 이 최기상은 광주 살레시오고 서울대 경영학과를 같이 다녔고 사시와 사법연수원도 어깨동무하고 같이 다녔다는 절친 중에 절친입니다. 경력이 비슷해서 재판장과 주심 배석 판사를 그저 돌아가면서 맡는다는 서울고법 형사 6부의 대장은 나이가 여성인 최은정과 이예슬보다 5살에서 8살이 많은 남성 정재호였습니다. 선고 당일 오전에 우리법 출신 정재호가 이미 포섭해놓은 순천의 이예슬과 함께 경북 출신이지만 대가 좀 약한, 그리고 드러나고 있지만 그래도 이 좌파 성향이 좀 있었던 최은정을 닥달하며 몰아붙이며 싸웠다는 게 정설입니다. 오늘 나온 갤럽 여론조사, 물론 이것도 좌파들 조사니까 뭘 믿어 하고 말씀하시면 저도 더 할 말은 없습니다만, 여기서 나온 모든 수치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에 매우 더 불리하게 나왔습니다. 일일이 말씀은 안 드릴게요. 제가 오전에 말씀드린 이재명 민주당의 plan B 혹은 plan C, 즉 국민투표를 통해 윤 대통령을 탄핵한다. 줄탄핵으로 현 정부를 무력화시킨 뒤에 이재명과 우원식이 국정을 좌지우지한다. 문형배와 이미선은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고 18일에 옷을 벗고 나갈 것이다. 자, 이런 저런 루머는요, 뭔가 더 결정적인 것을 숨기기 위한 위장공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저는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6:2 인용론은 계속 지금 힘이 붙고 있어요. 누구도 김복형 재판관의 마음을 정확히 읽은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아전인수식으로만 해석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2의 최기상이 김복형을 제2의 최은정으로 만들기 위해 은밀하게 뛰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재명과 좌파 카르텔은 지금까지 그런 짓을 숱하게 해왔지 않습니까? 위기는 소리 없이 찾아와 갑자기 우리의 뒤통수를 칩니다. 우리는 이미 그런 일을 이재명의 위증교사 1심, 선거법 2심에서 잇따라 당했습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경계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